아, 죄송해요. 야냐고! 야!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망치면 어떡해. 네, 안녕하세요. 루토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할 탈출맵은 바로 할로윈데이 탈출맵입니다. 오늘은 할로윈데이죠. 삼십일 일 할로윈데이. 이렇게 렉도 이제 안 걸리는데 오빈 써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! 어, 근데 뭐지 이거? 어, 뭐야? 어? 응? 사람 있나? 아, 이게 이름이 딱 있는데 필요 없고. 탈출맵 같은 탈출맵 아닌 거 아닌가? 우와, 야, 잠깐만, 잠깐만, 야! 아, 이런 겁니다. 뭐지, 여긴? 여기는 이제 동굴 그런 거 같은데 잘 떨어지면 안 죽겠지? 아, 진짜. 이게, 이게 스켈레톤 얼굴인데 이렇게 내려가고 할로윈데이 파티야! 할로윈데이 할로윈데이 즐거운 할로윈데이. 아, 아, 네! 아, 아, 물에 딱 떨어졌어야 되는데 거기서. 아, 이 노래, 이 노래 제가 구했어요. 요즘 부금 노래를 갖고 싶어. 가스트 얼굴, 저거, 저기를 떨어지면 안 죽겠죠? 이거 뭐냐? 뭔가 좀 무서워, 여기. 어, 징그러워. 어, 피 봐라? 피 타는 거? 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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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물. 이 아저씨. 이 아저씨야. 이 사람아. 네가 그걸로 사람이야? 네가 사람이냐고. 잘 가라. 가자. 좋은 부금 하나 갖고 왔지요. 이 부금 어디서 많이 들어본 건데.
유튜브 분들이 많이 사용하죠, 이것도. 오, 잠깐만. 여기서 이제 떨어져야 되나? 우와! 됐다, 됐다, 됐다. 모래. 가자. 올라가는 거겠죠? 이 밑에는 뭐지? 한번 내려가 볼까? 응. 어, 상자가 있네? 모래. 음. 스키도 바꿨어요. 조용히 하세요. 잠깐만요. 아휴, 엄마가 저 배부른데 불러가지고 짜장면 먹으라고 그냥 난리 쳐서 아, 배 터질 것 같아. 노래 좀 바꿀까? 멈춰. 이 노래 틀고 갑시다. 아, 여기서 걸리네 또. 어쩔 수 없군. 찌앗! 크리에이티브! 헛! 짜! 아, 아, 소리 너무 크다, 이거. 노래가. 아니야. 아까 그 노래 들어보자. 가자. <laughs> 육 분 찍었어? 이제 벌써? 아, 크리에이티브지, 나 지금.
아, 다 없어졌다. 거의 내려갔죠, 저. 아니지? 단대 내려갔지, 단대. 오, 오. 아, 이러면 죽네? 할로윈데이의 축복을 위하여. 아, 개파쿠는, 어, 할로윈데이가 언젠지 알고 있었는데, 진짜 나보다 구독자 많다. 아, 내가 나무 사람 할 때는 왜 삼십 명이지? 저도 빨리 구독자 올라가야겠어요. 여긴 뭐냐? 어, 여기 안 돼! 슬쩍? 오, 피 왜 이렇게 많이 내려가게 하다가! 거기 있던 징징이는 죽었고, 내가 죽였으니까. 와, 물이 세네. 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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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뚜루뚜뚜뚜뚜뚜, 뚜뚜루뚜루루뚜뚜, 뚜뚜루뚜. 여기 있으면 죽지. 하, 할렐루야. 아, 구독, 구독한 분이 한 명이 있는데, 저희 멤버도 들어와서, 남자가 아닌 여자. I can fly. 뭐지? 투명 블럭이 있나? 여기가 안 되면 난 여기로. I can fly. 냐! 안 가죠? 잘 만들었네. 나도 이곳을 빨리 탈출할 거야. 내 고멤, 내 고멤은 여자 한 개. 아, 난, 나는 고멤이 뽑힌 적이 없어도 여자 한 명이 들어왔어. 들어가! 너무 좁았어. 너무 좁았다고. 이런, 와 그냥. 아, 이제 여기 아니야. 여자 잠깐만, 나 여기 아니었는데? 물 새냐 왜? 아, 생존기 찍을까 그냥. 렉은 안 걸려도. 야, 피하기! 아, 뭐야. 무슨 맵이네.
응, 게이드. 야, 꺼져, 꺼져. 나야, 나! 나라고! 나라고, 동생아! 라이터가 있다! 하! 라이터 킹! 어, 오. 음, 음, 도용 스킨 쓰지 마! 뭐야? 뒤졌다, 이제. 꺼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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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져, 이 새끼야! 이 상놈의 새끼가! 너도 센데, 꽤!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! 오호호호호호. 오지마! 오지마! 어쩔 수 없군.
이 철철이 새끼. 철철이 새끼. 야! <laughs> 나 가지. 게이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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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이드! 게이드! 꺼져, 이씨! 개센데. 저 추리 새끼 꺼져. 넌 못 들어올걸? 그럼 무기가 하나 있지. 야, 정신배! 무기 하나 줘! 무기를 주라고! 야. 무기 줘, 무기. 뭐야, 너 꺼지고. 무기 주라고, 무기! 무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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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줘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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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줘. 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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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라고, 주라고. 아니, 주라고! 아니, 다이아 검 주라고! 아니, 내가 뭐 할 게 있어서 그래! 뭐? 나는 너를 받았다. 넌 죽었다. 버그를 쓰는 내 동생은 왜 먹을 수 있는 것일까?
코봉이! 에이, 코봉아! 오르르륵. 유튜브 찍고 있다! 튀어! 할렐루야. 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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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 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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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 어, 어딜 쳐줘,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 네가 올 수 있노? 나한테 올 수 있노? 와봐. 와봐. 닌 나한테 못해. 아, 잠깐. 아, 미안해. 안녕? 안 쫓아오네?